한국 문화는 이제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의 주류가 되었고 특히 한국 문화를 전혀 모르고 관심도 없을 것 같은 세계적 문화 강국 프랑스에서 한국 문화는 뜻밖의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프랑스에서도 이제 케이팝은 길거리에서 흔하게 들을 수 있는 음악이 되었고 한국 아이돌 댄스 가수들의 퍼포먼스를 길거리에서 따라하는 무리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말이죠. 특히 지난해 한국 드라마 역사상 세계에서 유례없는 성공을 거둔 오징어 게임의 경우 프랑스 파리지앵들이 삼삼오오 길거리에 모여 딱지치기를 하기도 했었죠. 그리고 프랑스 파리에 오픈한 오징어 게임 팝업 스토어는 수많은 인파가 모여 무려 이 킬로미터가량 늘어선 마치 만리장성을 연상케 하는 긴 줄을 선 광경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심지어 서로 먼저 입장하겠다며 난투극을 벌이기도 하며 한때 에스엔에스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프랑스 사람들은 누구보다 한국 문화에 진심을 보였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K콘텐츠를 즐기기 위해 테마여행 상품을 통해 한국을 찾은 프랑스 관광객들이 누구보다 즐겁게 보자기 만들기 체험을 즐겼고 굉장히 즐거웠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프랑스 예술의 중심이자 수도인 파리에서는 프랑스 한인회와 파리 십오 구가 십오 구청 광장에서 코리안 페스티벌을 개최해 파리 시민들이 모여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즐겼는데요. 특히 행사가 열린 파리의 십오 구는 한국인 약 오천여 명이 거주하고 한국 음식점들이 몰려있는 곳이며 프랑스 내에서는 이곳을 코리아타운이라고 부를 정도로 한국 문화와의 친숙도가 굉장히 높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행사는 휴일에 맞춰 진행됐으며 프랑스 시민들은 너도나도 즐거운 표정을 지으며 한국 문화를 즐겼고 특히 행사 진행 한쪽에 마련된 떡볶이와 어묵 등 다양한 한국의 먹거리들도 함께 즐기며 한국 문화에 완전히 푹 빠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프랑스인들의 이목이 집중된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한국에서도 아슬아슬 진기명기로 불리는 바로 줄타기 공연장이었습니다. 줄타기는 한국의 전통 공연예술로 단순히 주리를 걷는 것이 아닌 노래와 춤, 그리고 곡예를 하며 두 지점 사이에 매단 길고 가느다란 주리에서 재담을 늘어놓는 예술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이 전통 공연예술 줄타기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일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열린 제육 차 무형유산위원회에서 공식적으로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으로 등재가 됐고 현재는 줄타기 보존회와 정부로부터 중요무형문화재 예능 보유자로 지정된 김대균님이 한국의 고유한 줄타기를 전승하는 데 주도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대균의 뒤를 이어 이천일 년생 남창동이 팔 세의 인간문화재 김대균을 사사 줄타기에 첫 입문했고 국가무형문화재 제오십팔 호 줄타기 정식 이수자입니다. 또한 그는 과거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놀라운 대회 스타킹 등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렸고 그의 목표는 현재 케이팝의 세계화가 한창인데 줄타기의 세계화를 꿈꾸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실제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는 그의 공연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그는 문헌에 적혀있는 글과 그림을 기초로 서양 줄타기인 슬랙라인과 기계체조 그리고 비보잉 등을 익혀 이를 줄타기에 응용하며 이런 새로운 퍼포먼스 덕에 줄타기계 아이돌로 불리며 줄타기를 전 세계에 알리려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문화재 김대균과 그의 제자 남창동은 프랑스 파리에서 멋진 줄타기 공연을 펼쳤는데요. 큰절을 하며 시작된 줄타기 공연의 프랑스 파리지앵들은 신비롭다며 또 놀란 듯한 표정으로 공연을 지켜봤습니다. 한눈에 봐도 아찔한 가느다란 밧줄 위에서 앞으로 걷다 뒤로 걷기를 반복했고 줄 위에서 점프를 하는 등 프랑스인들의 눈을 충분히 즐겁게 해주었고 또 줄 아래에서는 아름다운 한국의 국악이 울려 퍼지며 눈과 귀를 동시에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당연히 프랑스 현지인들의 반응은 긍정적이었는데요. 서양의 슬랙라인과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그저 아찔할 것이라고만 생각했는데 한국의 줄타기는 재미와 감동이 동시에 있는 것 같아 굉장히 즐겁게 관람했습니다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말이죠. 사실 줄타기는 한국에서는 영화 왕의 남자 장생과 공길의 광대놀이 밖에 본 적이 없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한국에서 줄타기는 그다지 흥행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꿋꿋이 한국의 전통 문화를 알리고 계신 수많은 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네요. 그럼 지금부터 프랑스 현지에서 줄타기를 직접 보신 분들과 영상으로 보신 분들의 다양한 해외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고유 문화는 참 멋스러운 것 같아요. 물론 프랑스도 마찬가지이기는 하지만 자신들의 문화를 어떻게 해서든 오래 유지하고 또 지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의 멋입니다. 저는 영상으로 봤고 너무 좋았어요. 특히 한국의 소리는 제 귀에서 청아하게 울렸고 지금도 계속 귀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한국의 가요만 들었다. 특히 블랙핑크의 휘파람이란 노래를 정말 좋아했고 처음 들었을 때 큰 충격이었다. 그런데 그보다 이 음악은 내게 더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마치 한 편의 연극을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설명을 해주시는 분과 또 너무 좋아하는 프랑스인들이 한 곳에서 어울려 즐기는 것이 정말 행복합니다. 한국과 프랑스가 그리고 한국과 또 다른 국가가 함께 어우러지는 것이 너무 보기 좋아요. 요즘은 영국에서도 한국 문화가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한국이 너무 좋아요. 저도 한국의 왕의 남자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공길이라는 역할의 이준기 배우에 너무 푹 빠졌고 한동안 그가 나오는 한국 드라마, 영화를 꽤 많이 찾아본 것 같아요. 한국은 케이팝, 드라마, 영화 같은 장르만 매력 있는 줄 알았다. 하지만 한국의 전통문화와 새로운 것들이 합쳐지니 또 다른 재미와 매력을 엿볼 수 있었던 것 같아. 난 정말 좋았어. 이것이 바로 동양의 아름다운 문화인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아주 제대로 느낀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한국과 다른 국가와 합작한 무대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프랑스에서 진행됐던 한국 문화 공연들 너무 재밌었어요. 줄타기뿐만 아니라 가야금 연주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 공연을 보고 친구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의 가방이나 지갑 같은 한국 아이템들이 꽤 인기를 얻고 있는데 이제는 이런 한국의 전통문화까지 찾아보는 사람이 꽤 많아진 것 같아요. 가끔 한국을 여행하면 항상 에버랜드를 들리고 인근의 민속촌까지 꼭 즐기는 편입니다. 그곳에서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꽤 즐거운 공연이었어요. 나도 몇 번 본 적 있어. 슬랙라인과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많이 다른 것 같아. 직접 눈으로 볼 때는 몰랐는데 유튜브 영상으로 보니 한국의 음악이 들리는 것 같아 너무 좋았고 뭔가 제대로 한국 문화를 알게 돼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 나 또한 영상을 통해 한국 전통을 접했어. 그런데 영상을 보고 나니 직접 눈으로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됐어. 당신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혹시 한국에 갈 계획이 있다면 연락 줄 수 없을까? 시간이 맞는다면 같은 프랑스 사람과 함께 한국 여행을 가보고 싶어. 한국이 안전하다는 걸 알지만 아직 난 한 번도 가보지 못했고 그래서 드는 두려움이 있어. 혹시 괜찮다면 꼭 쪽지 남겨줘. 난 한국 드라마 그 중에서도 사극 드라마를 보는 걸 꽤 좋아한다. 중국, 일본 그리고 다른 아시아 국가의 전통 사극과 한국은 뭔가 다른 것 같아. 전혀 거짓 없는 것 같고 배우들의 연기력이 매우 출중하다. 그리고 장면 사이사이에 나오는 이런 한국의 전통놀이, 문화들도 난 굉장히 좋아하고 말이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